가천대학교 한의학과 재학 중인 소재훈이라고 합니다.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놀다가 처참한 성적을 받은 후에 이렇게 살면 큰일 나겠구나 싶어서 벌을 받는 심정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. 벌을 받는 심정으로 밥 먹는 시간, 자는 시간을 제외하고 의자에만 앉아 있었고 자연스럽게 성적이 올랐습니다. 당연히 공부의 양은 성적 향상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많이 오를 수밖에 없다고 예상합니다. 자신이 이제 의지가 충만한 사람이라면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자신이 이제 의지가 없는 사람이라면 되게 중요한 요인인 것 같습니다. 다 같이 모여서 공부하는 공동체 학습은 옆 친구의 학습 모습을 보고 긍정적인 자극을 받을 수 있다는 면에서 성적 향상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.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학습 관리가 잘 되고 있다 보니 좋은 면학 환경과 맞물려 최고의 분위기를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. 내가 하루 공부한 양을 체크하고 집중이 깨질 만한 타이밍에 환기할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. 공부할 때 계획의 중요성은 입이 아플 정도로 말해도 모자라기 때문에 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학생들에게 추천합니다. 올바른 공부 방향을 정립하고 선생님들의 개별적인 경험으로부터 조언을 구해 자신의 학습을 되돌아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. 전에 없는 시설이라고 생각하고 넓고 쾌적하고 조용해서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. 아, 제 개인적으로는 정말 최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어, 단호박이나 고구마도 급식으로 나오고 음식에서 이제 불맛 나는 뭐 불고기나 제육볶음은 처음 먹어봤거든요. 그래서 되게 희소성도 높고 되게 퀄리티도 높은 것 같습니다.
공부를 처음 시작하는 학생, 그리고 밖에서는 흔들리지만 환경, 환경이 갖춰진다면 불태워볼 생각이 있는 학생에게 적극 추천합니다. 다른 학원에 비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 절대 공부량을, 공부 시간을 보장해 주기 때문에 모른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좋은 공부 방향을 정하고 좋은 시스템 아래에서 공부하는 것이 팁이라면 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